안녕하세요. 오늘도 레드타이거 인사드립니다. 예, 우리가 미국, 캐나다 동부 여행을 가면 유람선을 타고 천여 개의 섬들이 만들어낸 그림 같은 풍경, 그걸 감상하는 천섬 관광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그, 그쪽 여행을 할 때는 필수 코스죠. 예, 오늘은 푸른 강 위에 유유히 떠 있는 Thousand Island 드레싱의 탄생지 천섬을 소개합니다. 예, 천섬은 미국과 캐나다 국경 사이에 있는 캐나다 동부 세인트로렌스 강에 있는 섬들입니다. 약 팔십 킬로미터에 걸쳐서 늘어서 있는 예, 천섬의 작은 그 섬들은 예, 정확하게는 천팔백육십오 개가 된다고 그러네요. 그 옛날부터 인디안, 캐나다 인디안들이 예, 고요하고 아름다운 신비한 이곳을 예, 신의 전 정원이라고 불렀다는데, 지금은 전 세계에서 관광객들이 몰려드는 캐나다의 인기 명소가 되었지요. 물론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세계 어느 관광지에서도 예, 외국인 관광객 유입 불가로 관광지마다 된서리를 맞은 꼴이니 예, 여기 천섬엔들 뭐 별수가 있었겠습니까? 이젠 랜선 관광으로 어, 과거에 우리가 여행했던 발자취를 따라서 에, 그 여행의 배고픔을 달랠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예, 레드타이거가 기획한 방구석 해외여행. 예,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시간으로 가을 단풍 여행지로 어, 우리가 압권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미국, 캐나다 동부 여행지 중 한 곳인 예, Thousand Island, 천섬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년처럼 예, 천섬을 찾아서 북적이는 사람은 없어도요, 지금 거기 천섬에는 예, 홀로 가을이 짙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함께 천섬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대한 대표 방법을 공무원이 모든 승객은 방의 어떤 물건이든 버리시면 안 됩니다.
I am sat here thinking of you once again. Songs in my head now, they all make sense. Counting down the days to call you mine, mine. In the end, I know that we will be just fine, just fine. What I found in you, I know it's hard to find. You're my world, my everything. You are my life. You are. Loved you from the moment that we met. The sparkle in your eye, I can't forget. Every single day, you Know you shine, shine. In the end, I know that we will be just fine, just fine. What I found in you, I know it's hard to find. You're my world, my everything. You are my life. You are my
以四十美元的价钱买下了这个有着白色别墅的曼哈顿岛，成为最初的岛屿夏季度假胜地。在这之前，岛屿只是用板和木材来筑成。今天。
자, 가을 단풍, 예, 캐나다 천섬 가을 단풍 잘 구경하셨습니까? 예. 예, 문자 그대로 꽁 대신 닭이라 했습니다. 예, 물리적으로 우리가 가닿을 수 없는 그런 곳이라, 예, 이렇게 지난 영상을 통해서라도 뭐 여행의 갈증을 풀어보는 것이지요. 자, 오늘은 미국 캐나다 국경 지역에 위치한 Thousand Island 천섬의 가을 나들이를 가보았습니다.
예, 예전처럼 가을이면 구름처럼 몰려오는 천섬의 구경꾼은 없지만은 올해도 어김없이 예, 가을은 제 홀로 천섬을 찾아와서 그 아름다운 물감을 흩뿌리면서 채색, 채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언젠가 코로나 종식되는 그날 우리는 기필코 우리가 소원하는 내가 가고픈 그 여행지로 자유롭게 그리고 마음껏 여행할 수 있는 순간이 올 것이라 꿈꾸며 오늘 레드타이거가 함께한 방구석 해외여행 그 다섯 번째 시간을 마칩니다. 예, 함께 해주신 모든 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여행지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레드타이거였습니다.